GMKtec G2 미니 PC Windows 십일 Pro Intel 십이 세대 Alder Lake N 백십 미니 PC 디디알 파이브 십이 기가바이트 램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롬 WiFi 육 BT 오 점 이 데스크탑 컴퓨터 십칠만 육천칠백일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GMKtec G2 미니 PC Windows 십일 Pro Intel 십이 세대 Alder Lake N 백십 미니 PC 디디알 파이브 십이 기가바이트 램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롬 WiFi 육 BT 오 점 이 데스크탑 컴퓨터 십칠만 육천칠백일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GMKtec G2 미니 PC Windows 십일 Pro Intel 십이 세대 Alder Lake N 백십 미니 PC 디디알 파이브 십이 기가바이트 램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롬 WiFi 육 BT 오 점 이 데스크탑 컴퓨터 십칠만 육천칠백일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GMKtec G2 미니 PC Windows 십일 Pro Intel 십이 세대 Alder Lake N 백십 미니 PC 디디알 파이브 십이 기가바이트 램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롬 WiFi 육 BT 오 점 이 데스크탑 컴퓨터 십칠만 육천칠백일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